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정보대 반도체과 여민우 교수입니다. 반도체가 품귀현상을 보여가지고 제품을 못 만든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와 같이 반도체는 산업의 쌀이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도체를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또 직접 생산하고 만들어진 반도체를 검사하는 그런 다양한 직무를 가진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저희 대학 반도체과에서는 반도체를 만드는 전 과정에 대해서 배울 뿐만 아니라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들을 관리 운영할 수 있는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운영할 것입니다. 저희 대학은 56년의 역사를 통해서 전자전공을 지금까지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7년부터 전자계열 내에 반도체 전자전공을 운영해 왔는데요. 원래 교육부 신산업 분야 특화 사업에 선정됨으로 통해 가지고 연간 10억 원의 사업비를 3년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2022년에 반도체과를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반도체 산업 분야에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신산업 교육을 실시하기 위한 영상 콘텐츠 등을 개발해서 수업에 활용함으로 통해 현장감 있는 교육을 진행할 것입니다. 학교 내에 실습실뿐만 아니라 우수한 반도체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기관들인 디지스트의 협약을 통해 가지고 심도 있는 반도체 공정 교육을 실시해서 학생들을 역량 있는 인재로서 육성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유수의 반도체 기업들이 소속되어진 한국반도체산업협회와 함께 산업체 기반의 역량 인증 제도를 운영해서 2년의 교육으로 통해서 바로 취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우리 경남정보대 반도체과는 반도체 관련 유지보수 인력을 양성하는 부산 최초의 학과입니다. 여러분들이 경남정보대 반도체과에 오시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은 만들겠습니다. 또 특히 전국 전문대 130여 개의 대학들 중에서도 교육부의 신산업 특화 전문대학 사업에 선정된 유일한 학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사업을 통해서 책으로만 배우는 교육이 아닌 실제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 직무교육을 통해서 자격증 취득뿐만 아니라 졸업과 동시에 취업이 가능하도록 만들겠습니다.
반도체 회사는 크게 한 세 종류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를 설계하고 판매만 전문으로 하는 팹리스 기업이 있고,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는 파운드리 기업, 그리고 설계에서부터 생산까지 모든 공정을 갖춘 종합 반도체 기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 반도체 회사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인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들을 많이 알고 계신데, 이런 회사들 뿐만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렸던 팹리스, 파운드리 이런 회사들의 다양한 종류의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는 많이 있습니다. 팹리스 기업으로는 실리콘웍스라든지 그리고 텔레칩스, NCM 이런 다양한 기업들이 있고, 파운드리 기업으로는 동부 하이텍 그리고 매그나칩 이런 종류들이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반도체를 직접 만드는 회사뿐만 아니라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제조하는 그런 업체들이 우리나라에는 많이 있는데, 장비 관련한 기업들은 매출이 적게는 1,000억에서부터 많게는 몇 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특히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원익 IPS라든지 SFA, DMS, 그리고 세메스, 그리고 AP 시스템즈와 같이 큰 기업들에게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래서 경남정보대 반도체과에 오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팹리스 기업, 그리고 파운드리 기업, 종합 반도체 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기업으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우리는 해나갈 것입니다. 경남정보대 반도체과는 부산지역 최초 교육부 신산업 특화사업 선정되어 있는 유일한 학과입니다. 특히 이 사업을 통해서 24억의 투자를 유치한 학과입니다. 한국반도체산업협회와 공동으로 국내 최고의 반도체 기업으로 여러분들의 취업을 보장하겠습니다. 경남정보대 반도체과에 오시면 여러분들을 차세대 반도체 핵심 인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